나라를 위한, 백성을 위한 것이 저는 그렇게 생각지 않아요. 문제를 보지 말아야 돼. 할렐루야. 문제만 보다가는 마음이 상하고 절망하고 분노하고 어떻게 됩니까? 나라 전체가 다 쓰러지고 미웃고 갈등하고 서로 파멸하고 부서지고, 미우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용서가 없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판단만 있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사랑밖에 없어요. 어디서 사랑하라고 말해줍니까? 여러분, 목회자의 권위가 대통령만 못합니까? 여러분, 목회자의 권위가 대전시 광역시장만도 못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 목회자가 아무리 부족해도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그 신의 성품의 그 길을, 통로를 통해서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이에요. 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많은 문제를 넘어설 수 있었다면 저와 여러분의 문제도 극복하고 마침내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욱 주님과 함께 동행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가정과 교회 공동체 주님과 함께 친밀히 동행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요, 보통 관계가 아니에요. 주님의 몸을 떼어서 먹고 마시는 관계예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몸에 문제가 왔습니까? 주님의 몸을 떼어 먹으세요. 주님의 피를 마시세요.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교회론을 말씀했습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몸입니다. 주님의 몸된 몸을 어떻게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우리 교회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해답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예수밖에는 해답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을 판단하거나 분별하거나 이 죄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시간을 아껴서 되겠습니까? 말씀 보는 시간을 아껴서 되겠습니까? 다른 시간은 다 쓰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쓰지 못하는, 우리 인생이 목적인지 다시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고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이 주님 앞에서 드러날 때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하늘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말씀 안에 있을 때 이 말씀으로 역사해 주셔서 성령 안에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다 함께 일어나서 325장 찬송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아멘, 아멘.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감화 감동하심의 역사가 교회의 문제를 보지 않고 또한 다른 사람의 문제를 보지 아니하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 주옵소서. 성령님 임하여 주옵소서. 불이 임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 가지고 살기를 소망하는 귀한 성도들, 자녀들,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높여드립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